안녕하세요. 앱튜브입니다. 카톡을 쓰다 보면 대화 내용을 캡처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화면 캡처 기능을 통해 화면을 캡처하는 방법도 있지만 카톡 자체 캡처 기능을 이용해 원하는 대화 내용 부분만 캡처가 가능합니다. 입력창 좌측 플러스 부분을 누르시면 위와 같은 메뉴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캡처 부분을 눌러줍니다. 그럼 캡처 영역을 선택할 수 있는데 캡처를 원하는 부분의 시작점과 종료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보이는 아래쪽 화살표 부분을 누르면 해당 부분이 캡처되어 이미지로 저장됩니다. 화면을 벗어나는 긴 대화도 캡처가 가능하며 너무 긴 대화의 경우 이미지가 분할돼서 저장됩니다. 만약 대화 상대의 프로필 사진이나 이름을 가리고 싶다면 캡처 영역 지정 후 캡처 옵션 부분을 눌러 모자이크 또는 카카오 프렌즈를 선택하시면 프로필 사진을 모자이크 처리하거나 카카오 프렌즈 프사로 바뀌게 됩니다. 채팅방 배경도 따로 꾸며놨다면 기본 배경으로 바꿔서 캡처가 가능합니다. 캡처한 이미지는 카카오톡 폴더에 저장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캡처 후 위쪽 화살표 버튼을 누르면 캡처 사진을 저장 없이 원하는 채팅방으로 바로 공유하실 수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